자, 이제 마지막 단계 여기, 여기를 같은 색상으로 맞춰줄 거예요. 여기 있는 주황색이 여기, 여기 파란색이 이쪽. 뭐 다 안 맞으셨을 경우 아무 쪽에서나 시작하시면 돼요. 자, 여기 전 여기 연두색 먼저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째 칸 올릴 거예요. 이 흰 면이 밑에 있는 흰 면이 위로 올라올게. 하나, 둘. 그리고 반바퀴 틀어서 위로 올릴 거예요. 그리고 위에를 잡고 여기 내릴 거예요. 오른쪽으로. 위에 아랫면 내리고 여기도 내리고 그리고 이쪽 면을 하나, 둘 뒤로 가서 다시 돌아오고 여기도 돌아오고 그리고 이제 원위치 이렇게 돌리고 반바퀴 틀어서 내리고 하면 하나가 한 면이 맞았네요. 그리고 이제 또 한 면이 맞았으면 여기를 고정시켜 주고 여기서 시작. 하나, 둘 위로 반 틀어 올리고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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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또 돌아와서 반 틀어서 내리시면 다 맞게 되는데 어, 간혹 이 양쪽 경우의 수가 여기 맞고 여기 맞고 하지만 여기 색깔이랑 여기 파란색이 요로 가 있고 연두색이 요로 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암만 제가 가르쳐진 방금 가르쳐진 공식을 알려드려도 똑같아요. 안 돼요. 계속 무한 반복이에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요 색이랑 요 색만 색깔이 바뀌었다. 여기는 다 똑같고 양면은 똑같고 그럴 경우 자, 이제 공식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에서 이 두 면 두 개씩 쪼갤 거예요. 하나, 둘 돌리고 여기도 두 개씩 쪼갤 거예요. 하나, 둘. 그리고 여기 윗면 한 면만 뒤로 하나, 둘 갔죠. 그 다음에 또 여기 하나, 둘. 그리고 요 위에 하나, 둘 갔으니 여기 하나, 둘. 그리고 여기 두 개 위로 하나, 둘 올려주시고 요 밑에 이제 원상복구 하나, 둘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모양이 나와요. 여기랑 제가 지금 한 공식이 여기 있는 파란색이 여기 거꾸로 여기로 가, 요, 요렇게 뒤집는 그 방식이거든요. 그러면 그 큐브 공식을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
밑에 두 개 갑니다. 밑에 두 개. 하나, 둘, 여기 하나, 둘. 그리고 여기 하나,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둘. 그리고 또 하나, 둘. 여기 끝에 하나, 둘. 끝에 하나 옮겼으니까 여기도 하나, 하나, 둘. 그리고 또 세로로 하나, 둘. 그리고 마지막 가로 하나, 둘 하면 다 맞겠죠?